하이리무진 차량의 입문 많이 부담되셨죠? 차량 가격이 부담되셔서 로우 카니발을 그대로 타시거나 카니발 순정 하이리무진을 고민하셨던 분들, 실속 있는 소비자가 되기 위해서 다양한 차량을 고민하셨던 분들을 위해 정말 딱인 차량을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인터뷰 중에 좀 살짝의 소음이 들어가는데요. 지금 이 소리는 저희 JS 리무진의 신사옥을 짓고 있는 소리입니다. 오늘 내용 중에 이런 소음이 있더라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7인승을 보여드릴 거지만 9인승도 가능합니다. 오로지 실속 있는 합리적인 가격, 그러나 프리미엄 경험에 초점을 맞춰 설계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요, 3열의 침대형 시트도 선택할 수 있는 차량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 부분은 고객님들의 필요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차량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카니발의 품격에 JS 리무진의 기술이 더해진 의전 시트를 직접 설계하고 제작하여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하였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되어 패밀리 룩을 완성한 기아의 차량들, 거기에 순정과 같이 일체감 있는 하이 루프까지. 여러분, JS 리무진의 디자인 철학은 과하지 않으면서 고급스러운 JS 리무진만의 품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이 루프의 디자인도 차량과 일체감 있는 마감을 위해서 많은 노력이 들어가 있는데요. 과하지 않은 디자인으로 오랫동안 차량을 타시더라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의 방향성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내용들 중에 무거운 하이 루프, 이 무거운 의전 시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연비에 많은 부담이 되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된 적이 있는데요. 연비에는 큰 영향이 없습니다. 또 카니발 차량의 연비 자체가 좋기 때문에요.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가장 합리적인 가격의 의전 시트, 의전 시트 차량으로서의 모든 옵션이 다 있는 3.0 라인 내부를 지금 바로 함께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의전 시트 차량으로서의 모든 옵션들이 다 있는 3.0 라인 내부에 들어와 있습니다. 4.0보다는 의전 시트의 사이즈가 조금은 작은데요. 확실히 의자가 작아지면서 공간감은 더 넓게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효율적으로 공간을 사용한 모습이죠. 또 제가 너무나도 편리한 것은 이 물리적 버튼 그리고 터치식 버튼이 동시에 가능하다는 건데요. 터치식 버튼은 좌측 하단을 함께 이용해 주셔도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우측에 보시면은 터치 패널이 있어요. 두 번을 터치하면 짠 하고 모든 옵션들을 사용하실 수 있게 뜹니다. 보면 왼쪽 하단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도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등받이 조절, 앞뒤 조절, 통풍이나 온열은 기본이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사지 기능도 <laughs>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명, 헤드레스트, 또 여러 가지 모드들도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제일 좀 신기했던 건 무중력입니다. 무중력. 그래서 아무래도 이동 중에, 장거리 이동 중에 조금은 편하게 쉬고 싶다 하실 때는 무중력 시트를 사용하셔서 좀 편안하게 자연적으로 누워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요. 안전벨트가 이 의전 시트와 함께 결합이 되어 있어서 조임 없이 아무래도 좀 편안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훨씬 더 저는 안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또 이 터치 패널로 인해서 이렇게 우측으로 터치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좌측 하단에 보시면 4개의 터치 버튼이 있어요. 이게 힘을 줘서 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만 터치를 해도 톡 누르기만 해도 앞으로 이동을 하고요. 손을 떼면 멈춥니다. 바로 뒤로 가보고요. 떼면 멈춥니다. 보통 순정 카니발은 이렇게 앞뒤로 이동을 할 때 땡겨서 앞으로 가고 땡겨서 뒤로 가고 하는 기능이 있잖아요. JS 리무진은 그것조차도 불편하다. 더욱더 편리하게 간단한 조작으로 간단한 터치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해보면요. 쭉 한번 터치, 손을 떼면 멈춥니다. 그리고 요 같은 기능이 오른쪽 터치 패널을 이용해서도 됩니다. 여기서 뒤로 터치, 떼면 멈추고 다시 터치, 떼면 멈추고. 그래서 양쪽을 편안하게 왼손 오른손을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이용하시기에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 이쪽 터치 버튼으로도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왼쪽 어깨 위쪽에 보면 원터치 버튼이 있습니다. 3열을 이용하셔야 되거나 활용해야 할 시간이 급하다, 편리하게 이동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원터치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2열에 있는 모든 좌석이 한 번에 앞으로 움직이고 앞뒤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쪽 터치 패널에 보시면 또 이런 기능이 역시 JS 리무진이다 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보통 은은하게 조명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나는 어둡게 편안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저희 JS 리무진은 그 또한 선택하실 수 있도록 편리하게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그래서 조명 라인의 터치를 켜기를 눌러주시면 보시다시피 아래쪽에 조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장거리, 저녁에 장거리 운전을 왔다 갔다 할 때는 은은한 조명에서 더욱더 좀 편리하게, 좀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기아의 순정 하이리무진 가격대는 7,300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3.0 라인의 모델은 7천만 원대 중반입니다. 근데 확실히 다른 점이 있다면 저희는 2열에 프리미엄급 의전 시트가 함께 하고요. 또 엄청난 또 여러 가지의 다양한 옵션 기능들이 있다는 점을 감안해 보신다면 아마 더욱더 합리적인 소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실속 있는 소비자들을 위해 가격도 잡고 프리미엄의 경험도 잡은 3.0 라인의 매력 직접 경험해 보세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경험과 만족감을 드리고자 제조된 3.0 라인. 지금 바로 우리 여러분들 JS 리무진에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과 함께 실물 모습 그리고 안내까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JS리무진 모델 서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